안녕하세요, 유니정보입니다. 뉴랜드의 새로운 블루투스 스캐너인 비에스 삼십이 출시되었습니다. 카드형 타입의 모바일 스캐너로 뛰어난 스캔 성능과 높은 휴대성이 장점인 모델입니다. Unboxing 해보겠습니다. Quick guide, 카드형 타입의 무선 블루투스 스캐너, 실리콘 케이스, neck strap, 충전용 C타입 케이블이 기본 제공됩니다. 기본 제공되는 액세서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이처럼 실리콘 커버와 neck strap으로 편하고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십삼 그램의 무게와 한 손으로 편하게 잡을 수 있는 크기가 작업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고성능 모델에 적용되는 메가픽셀 스캔 엔진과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으로 기본 성능까지 보장합니다. 그럼 모바일 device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블루투스 장비 찾기를 하게 되면 모델명인 비에스 삼십과 serial number로 구성된 장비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장비에서 삑 비품과 함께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연결이 정말 간단하죠? 그럼 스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택배 송장 바코드입니다. 일반 상품 one D 바코드입니다. 의약품에 들어간 작은 투디 바코드입니다. 인쇄물이 아닌 레이저로 각인된 특수 디피엠 코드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